안녕하십니까 식구 여러분, 가정연합 최초 최대 힙합 서바이벌 효ME어머니 결승전은 바로 실시간 문자 투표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팀입니다. 드림팀의 Like It 듣기 전에 인터뷰 영상 보시죠.
일단 앉아봐. 내가 됐어. 일단 앉아봐. 내가 됐어.
눈 보여야 돼요.
응? 뭐 해야 되냐고?
안녕하세요. 저는 하우성이라고 합니다. 혹시 강동팀이지 않을까?
우리 팀 해도 되나? 저 광진팀이요.
두 명밖에 없는데 저 말하기 그러니까 대영이.
하창호 프로듀서님, 프로듀서 형들끼리 밥 내기를 했다고 하는데 저희가 꼭 공짜밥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가 사유?
김대영이 하자 해가지고
광진 프로듀서님의 굉장한 권위.
안 할 것 같아요. 아니요, 할 겁니다. 우승해도 할 수 있다면.
우승하면 안 나오겠습니다.
그냥 노래가 즐거우면 즐겨줬으면 합니다.
관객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정말 실력 보고 투표해주시고 제발 투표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호응도 정말 많이 해주세요. 제발.
재밌게 이겨버리겠습니다.
내년에 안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예. 호호.
첫방은 분배기 누구나 너가 나의 발 앞에 딱 시리 오피스 비비 속에 단독 울리는 전화만 우들의 연락은 번쩍이는 아이폰 속에 알림은 쉴 틈도 안 계속 멈출 수 없는 걸음 밟고 내 길 걸어 행보는 내 팀처럼 keep it flex 이 폼을 유지하는 것만큼 힘든 임펠라 대신 노래 부른 타고 돌아 웃어먹을 총을 버리고 여의봉을 들어 인기 좀 부리다 갈게.
떨어졌고 벽걸이 멀어졌어. 링 링 징징 커져가 건 없니
연예인병은 몰라 난 되고 시선을 like it.
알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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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에서 모두 날 알아봐.
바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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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봤으니 이제 날 바라봐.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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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팬들은 날 따라와.
가면을 써 굳이 피하느라 왜 따라나.
I wanna go 멀리, I wanna go say I wanna go 높은 기분, I wanna know. 지난 날들은 내일 걱정은 날 밀어봐 다 날 따라와. Yeah, I like it. I like it. Oh yeah, I like it. Say what, say what? I like it, like it, like it. Yeah, I like it. Oh yeah, I like it.
눈을 칵 때리고 아니 옆에 나는 멋진 애들이랑만 놀아. 나는 하리 끝없이 덮치는 펌프 듣고 있는 저기 물어 왜나 불러던 버겁지 더 보이지. 내가 봐도 조금 미쳤지. 똑똑 하나만 해도 알아먹지. 역시 똑똑똑 떠져 더럽혀 떠좀 편하게 말해. 더럽혀 빨리 대신해라 위로 올라가네.
협비.
왜 기분을 굳이 비교하자. 매너저가 백배 댄스 편한 이네들 매배 땡땡땡 같이 올라가자. 필 좋아 솔직히 말해 이런 관심 읽기 싫어 because I like it. 밖에 나가 물어봐다 내가 물어난 거니까. Alright now.
알아봐 알아봐 알아봐. 머리에서 모두 날 알아봐.
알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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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널 바라봐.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모든 팬들은 날 따라와.
가면을 써 굳이 피하느라 바빠도 왜 따라나.
I wanna go 멀리, I wanna go. I wanna know 높은 기분, I wanna know. 지난 날들은
내일 걱정은
날 밀어봐 다 날 따라와. Yeah, I like it. I like it. Oh yeah, I like it. 같이.
I like it, like it, like it. Yeah, I like it. Oh yeah, I like it.
I like it, like it, like it. I like it like you do it. I like it like you move it. I like it like you do it. I like it, like it, like it. I like it like you do it. I like it like you move it. I like it like you do it. I like it, like it, like it.
이번 팀은 광진의 오합지졸 팀입니다. 그러면 오합지졸 팀의 어디 듣기 전에 인터뷰 영상 보시죠.
부끄러운데. 부끄러운데. 괜찮을 거야. 괜찮아.
자, 할게요.
오케이.
아, 저요? 강동이 이길 것 같.
강동팀이 아닐까.
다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진짜. 아,
일단 오늘 바지가 커플이어서 되게
찬호쌤이 한번 해보겠냐고 권유해 주셔가지고.
한번 제 실력이 어디까지 미치나 한번 보고 싶었어요.
저야 뭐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우승 못하면 참가하겠습니다. 이번에 꼭 우승할 겁니다.
바라는 거요. 아시는 부분이 있다면은 호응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
재밌게 하자입니다.
무대를 부시겠습니다.
우승 저희가 따낼 겁니다.
컷!
컷 되나요?
어디가?
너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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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 침대 윈 가득 까미니 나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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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건 나도 엄마 것도 yeah yeah.
너는 지금 어디야? 나는 이곳 어디야? 내가 너를 봤으니까 나왔으면 억지로는 아니야. 날씨 좋은 탓이야. 이따 해질 때쯤 바람 몸만 나오면 돼.
야야야
친구 좋은 게 뭐야?
나와
제발 나 좀 놀아줘. 우리 함께 타자고 파도나 창원 배우 전화 받아 카페 가서 아아 사고 탑다 밴드 자꾸 날 보러 가자고 뒤에 달고 하늘 몸을 바꿔 여기.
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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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 침대 윈 가득 까미니 yeah yeah. 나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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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건 나도 엄마 것도 yeah yeah. 제좀 봐봐도 아니 다운다운 똑바로 봐봐도 아웅다운다운 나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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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 야야 내 형제
세무사가는 시간이 적대 마침 효섭이가 어디냐고 독해 오늘 뭉치자고 신분증 챙겨와 봐주래만 생이야 바로 이 조합은 사기 배자 안 되지 미쳤대 내 시간 살벌한 분위기 거의 못
바퀴 사파리야.
그 시간에 또 yeah 보인데 원으로 둘렀어요.
뭐야
실수 계속해 나가 하러 가는 중 그래서 없어도 춤추면
다음 내가 평화선거 불자고 널 어디 어디 어디
이 시간에 침대 윈 까미니 yeah yeah.
가득
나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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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를 꺼놔도
엄마 것도 yeah yeah.
제좀 봐봐도 아니 다운다운 똑바로 봐봐도 아웅다운다운 다음은 어디 어디 어디
올라타 야야
And we gon' sing like
약천은 비밀
집안
And the best in
Yeah.
마지막 팀은 강남 성화들의 강남역 12번 출구팀입니다. 강남역 12번 출구의 띵! 듣기 전에 뭐 봐야 하죠? 인터뷰 보시겠습니다.
ENY입니다.
저희는 제키
ENY입니다.
할게.
네.
<laughs> 1번. 자기가 생각하는 우승 유망주 팀은?
왕동.
당연히 저희죠.
좀 거만하게 같은데 아무래도 저희 팀 강남 팀이지 않겠습니까?
프로듀서에게 한마디.
형 얼굴 보기 <laughs> 어려워.
아, 저희 그 추모 쌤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희 연습하는 동안 저희 좀 많이 도와주시지 그랬어요.
컨셉이야?
아, 저희 열심히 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
앉아야겠습니다.
다영쌤의 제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제가 계산한 거에 만족을 하고 있고요. 다른 팀도 계산하지 못한 것에 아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H Y 인디고 아마 난 이번 겨울이 끝나도 통일교 다닐 거야. 너 말했지 통일교는 사이비 아니라고. 근데 나는 참 부모님이 도했지. 하는 거 욕 반드시 원리가 뻔찮아 증명했지. 너무하지 너네는 쇼판에 지금 모습을 니들 더 환장하는
띵띵 그때를 머리 크리스 크리스 짜지 기억이 팀 이 힙합도 맞아 위 어 임 우리 털어버려 빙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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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쌉싸대지 연락해 우리 에미 올랐네 문제 에미 몰라 배치면 가졌지 18년 같대 이지 무대 위 연락해 이번 트랙이 볼라테 귀언 재미도 밖에 니 몰라 왜 영비 오션 제키 요한의 겨울에 이 노래가 불같아 널 녹이지 얼음 같게 더 빠져봐 미가게 더 빠져봐 미가게. 다시 머리게 다시 발을 떼지 한여름 내 눈 바빡 꼬리지 미련 버릴 때 왜 너는 왜 너는 왜 이불을 두르고 너 부른데 내 눈 아래 물이 가까 남자 내가 두 개나 날아갔네.
말을 거고 너 매일 보내 이 밤이 가기 전에 나도 보내 뭐 제일 더는 않기 전에 놀자 우리 불이 꺼지는 그래 우리끼리 저기 해 뛰고 뛰고 벌어 머리가 띵 얼어붙지 원래는 어리가 띵
얼어붙지 내리막길 내 머리에 머리 맞춰.
걔네가 그래 머리에 채 그래 경기에 채 그래 머리에 띵 어리가 그래 머리에 빙 빨간 병상 뱅 천자 도착 목에 뱅 니거 어리다가 대출게 니거 어리다가 단대 나 힙합 신의 초의 길을 락스타 나 미안 인생 우리 백만 극상 나 움직인 조금 더 엄마 같아 2019년도로 해먹거리.
대표하는 동안 인터뷰 보시겠습니다.
내가 찍어줄까? 응.
네. 일단 충호, 찬호, 창호. 각자 자기 팀에 대한 매력을 한번 설명해 보시죠. 우리 광진 오합지졸 팀의 매력은 다른 팀들보다의 뛰어난 연습량?
노력파?
솔직히 재능파인데
여기가 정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저희 팀의 매력은 랩 실력이라고 봅니다. 뛰어난 실력이 가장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대 보셨죠? 즐기면서 모두 함께 됩시다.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각자 팀만의 개성.
개성 하면 북한에 있죠. 북한의 개성 있죠.
관객들에게 한마디.
관객들의 한마디. 010-7199-3774.
010-4030-8214.
010-7249-7653.
자, 마지막으로 팀에게 한마디. 자, 드림팀.
이왕 무대에 쓴 거 즐기는 게 우승하는 겁니다. 여러분 즐기세요. 드림팀 우성 대용 무대 즐겼나? 그거면 됐어.
광진팀 부족한 프로듀서지만 너무 좋아해줘서 너무 좋다. 다음에 또 보고 싶지만 쇼미 우승자는 다음 시즌 무대에 나갈 수 없다. 사랑해 얘들아.
나는 사실 말하면 별로 도움을 준 건지 안 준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너네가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나올 거라 믿어. 올해는 우리 거, 너흰 힙합이야. 항상 믿는다. 파이팅.
우리 원석들.
저희는 이미 다이아몬드입니다.
우리 다이아입니다.
가정연합 최초 최대 힙합 서바이벌 쇼미더머니의 그 초대 우승팀은 바로 드림팀입니다. 공연한 모든 성화들 다 나와주세요. 공연한 성화들 다 나와주세요. 내년 2020년 시즌2에는 더욱 다양한 성화들과 함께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해볼까요? 가정연합 최대 최초 최대 힙합 서바이벌 효미어머니! 꺼주세요. 꺼주세요.